큐. 예, 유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또 세월이 그래 휙 지나갔습니다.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우리 올리유 패밀리들과 함께 예, 엉터리 콘서트 라이브를 어, 라이브 방 다시 문을 엽니다. 오늘 저녁 여덟 시 아, 여러분들하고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올리유 식구들, 아, 그동안 며칠 동안 여러분 시간 줘서 고맙고, 아, 저도 몸이 많이 지금 회복되었습니다. 오늘 저녁 여덟 시 불타는 금요일, 아, 여러분들이 사랑에 보답하는 유퉁의 엉터리 콘서트. 이 세상에 엉터리 아닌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예, 오늘 저녁 여덟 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트!